이제 겨우 8살인데 아빠는 나한테도 여전히 그러는구나. 내가 참아줬는데 나는 잘해주는 사람, 못해주는 사람, 못해주는 사람은 내가 고칠 수 있지만 아빠는 너무 심하다고. 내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알아? 아빠는 그것도 모르면서 나한테 맨날 못생기다고 놀리고 바보라고 하고 안 좋은 말만 심어주고 그런 말 들고 내가 다 욕도 배우고 짜증나서 화풀이하는 영상도 봤는데, 아, 그거 아빠 때문에 그런 건데 내가 뭘 어쨌는데? 내가 뭘 했는데 아빠는 내 마음도 모르면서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아빠가 그래서 그런 건데 엄마는 맨날 그러는데 아빠가 얄밉다고. 얄미워. 그건 물론 엄마가 잘못한 건 아니지. 하지만 난 아빠가 너무 얄미워. 얄미워. 얼마나 얄미운 줄 알아? 그것도 모르면서 억울하다고, 슬프다고.